가성비 유선 이어폰 비교 리뷰입니다. AKG, 브리츠, 아이리버, 주닉스의 다양한 제품들을 갤럭시와 아이폰에서 비교해봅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AKG 정품 이어폰. 편안한 착용감과 훌륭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분실방지 파우치까지 증정. 갤럭시와 완벽 호환되는 유선 이어폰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주닉스 ZNS-B6 블루 유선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선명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이 이어폰을 파격적인 할인가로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애플 정품 라이트닝 이어팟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음악 감상 환경을 누려보세요. 2위입니다. 브리츠 P20GX 유선 이어폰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드립니다. 지금 23% 할인된 가격 23,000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의 유선 이어폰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아이리버 유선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